경기도는 파주시와 연천군의 DMZ 평화공원 조성 계획을 밝혔습니다. 전라남도가 운영하는 목재문화체험장이 2013년 지역발전사업 우수 사례로 뽑혔습니다. 광주광역시가 3년 연속 출산장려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등 아이 낳기 좋은 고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YBC 종합뉴스입니다. 먼저 경기도 소식입니다. 정전 60년 동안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았던 비무장지대. 경기도가 비무장지대 내에 세계평화공원을 조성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후보지로 거론된 파주시와 연천군은 인천공항에서 1시간 내에 올 수 있는 지리적 이점과 천혜의 자연관광자원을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경기도는 먼저 도내 지뢰지대와 사유지, 생태계를 조사한 후 파주시와 연천군의 세계평화공원을 조성하고 이후 강원도 고성을 거쳐 민통선과 북한 군사분계선까지 확대하겠다는 추진안을 발표했습니다.
경기도가 강원도와 그리고 정부와 군 당국과 협력해서 전 세계인들의 평화와 통일에 대한 염원을 모아서 이곳을 평화 통일의 공원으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쟁과 분단의 상징인 DMZ, 전쟁의 상흔을 씻고 역사와 안보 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평화공원으로 부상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에서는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안전관리 우수 인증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안전관리 우수 인증제 시행에 따라 우수업소로 선정된 용인죽전의 CGV 영화관은 하루 평균 500여 명이 다녀가는 곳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전 직원을 대상으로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교육 내용은 각 상영관마다 소화기가 어느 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화재가 났을 때 고객님들이 대피할 수 있는.
경기도는 안전관리를 자율적으로 잘하는 우수업소 34곳을 선정해 119 마크가 있는 소방안전관리 우수업소 현판을 붙여 안전에 대한 관리를 잘하고 있는 다중이용시설 우수업소로 지정됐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본 인증을 받으려면 최근 3년간 화재가 발생하지 않아야 되고 소방, 건축, 전기, 가스 등 안전 분야에 있어서 법령 위반 사항이 없어야 됩니다. 또 그런 대상에 대해서 자체 소방 교육이라든지 훈련을 정기적으로 실시해야 됩니다.
지난 5년간 다중이용시설에서 발생한 화재는 전국적으로 780여 건, 경기도는 지속적으로 우수업소를 발굴 지정해 안전불감증을 없애고 자율적으로 안전을 지키는 의식을 높일 계획입니다.
전라남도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운영하는 목재문화체험장이 대통령 직속 지역발전위원회의 평가 결과 2013년 지역발전사업 우수 사례에 뽑혔습니다. 목공예 제품 개발과 목재문화체험 그리고 홍보를 위해 영암 구림 한옥마을과 장흥 우드랜드에 조성한 목재문화체험장은 산림자원을 지역발전의 원동력으로 개발한 좋은 사례가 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지난해 각 시도에서 추진한 59개 국고보조 사업에 대해 서류와 현지 실사를 통해 진행됐고 우수사례 선정으로 전라남도는 3억 원의 인센티브를 받게 됐습니다. 한편 도는 광양, 구례, 고흥, 화순 지역에도 목재문화체험장을 만들어 특화된 체험장으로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섬마을이나 산간 오지마을까지 찾아다니며 다채로운 문화 프로그램을 배달하는 도민 공감 찾아가는 문화활동이 추진됩니다. 전라남도는 연말까지 도내 복지시설과 섬마을, 농어촌 지역 등 22개 시군 57개 지역을 순회하며 문화공연을 펼칩니다. 음악, 연극, 무용 등 각종 공연과 전시 행사가 펼쳐질 계획이며 대규모 문화공연인 푸른음악회도 2개 시군을 선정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도민공감 찾아가는 문화활동은 소외지역 주민들에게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할 계획이어서 주민들의 반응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소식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경제활동 인구조사 결과 광주광역시의 취업자 수가 7개월 연속 특광역시 중 가장 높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광역시가 3년 연속 출산 장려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등 아이 낳기 좋은 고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용균 기자입니다.
광주시의 취업자 수가 7개월 연속 특광역시 중 가장 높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의 취업자 수가 전년 동월 대비 3.3% 증가한 71만 3천 명으로 종사자 직위별 취업자 수는 상용 근로자가 전국과 특광역시 평균보다 높은 6.9%의 증가율을 보였고 임시 근로자와 일용 근로자는 감소해 고용 여건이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취업자 수 증가에 따라 고용률이 0.9% 높아져 특광역시 중 유일하게 57.3%로 증가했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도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통한 재정 일자리 확대 등 적극적인 일자리 정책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전국 최초로 손자녀 돌보미 사업을 추진해 맞벌이 다자녀 가정의 양육 부담을 줄이고 노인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는 등 일가정 양립적 출산 장려 정책 모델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또한 출산과 양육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둘째 이상 가정병원비와 셋째 이상 재가 양육비를 지원하고 여성장애인 출산 축하금, 산전 검진비를 지원하는 등 수요자 맞춤형 출산 장려 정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저출산 극복 공감대 형성을 위한 인구시계탑 설치, 5개 지역 대학과 연계한 인구교육 등 청년층에게 출산, 가족 친화적 가치관을 심어주기 위해 출산 장려 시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여성과 가족 모두가 행복한 도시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한 결과 합계 출산율이 2009년 114명에서 2012년 130명으로 증가했으며 이 같은 성과를 인정받아 지난 7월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하는 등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YBC 뉴스 정용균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소식입니다. 지난 9일 팽성국제교류센터에서 주한미군 자녀와 한국 어린이가 함께 서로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한미 어린이 서머스쿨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박선영 기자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국 어린이 100명과 주한미군 자녀 100명, 학부모 등이 참석한 가운데 수료식과 발표식을 갖고 3일간 준비한 웃다리 농악과 외국 동요 합창 등을 선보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축사에 나선 김성기 시장은 어린이들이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배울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평택시는 세계문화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다양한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한미 어린이 서머스쿨은 8월 6일부터 9일까지 4일간 진행됐으며 한국 음식 요리와 한지공예, K-팝 댄스, 미군부대 견학 및 국립중앙박물관 관람 등 어린이들이 한국 문화의 정통성과 우수성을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15일 평택시 진위면사무소 앞에서 대한독립 68주년을 기념한 평택 진위지역 항일운동 기념식 및 만세 재현 행사가 열렸습니다. 기념식은 경기도 내에서 가장 치열했던 항일운동 항쟁지인 평택의 만세운동 배경과 전개 과정을 살펴보고 시민들에게 자긍심을 고취시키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성기 평택시장, 이희태 시의장, 경기도 장호철 부의장을 비롯한 경기도 의원, 평택시 의원, 김은호 평택문화원장, 시민과 학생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행사 진행은 평택과 진위 지역의 3.1 만세운동 전개 과정 설명과 독립선언서 낭독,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에 이어 모두 함께 진위 항일 만세운동을 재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8.15 광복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선조들의 높으신 독립정신과 나라 사랑의 정신을 이어받는 것 자체가 저희가 늦었습니다마는 참 뿌듯한 일이고 앞으로 더 해나갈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이날 진위 면사무소 앞에서는 당시 만세운동 참여 인물사진, 기록 등 자료를 수집 발굴해 전시했습니다. 경기도 오산시 소식입니다. 8월 15일은 선열의 숭고한 독립정신을 계승하고 국권회복을 경축하는 광복절인데요. 오산시는 68주년 광복절을 맞아 태극기 달기 운동을 범시민적으로 전개했습니다. 이날 오산시는 공직자부터 태극기를 다는데 솔선수범할 뿐만 아니라 6개 동 주민센터의 적극적인 사전 홍보로 중앙동의 우남 4단지, 세마동의 효성 백년가약 아파트 등 관내 아파트의 각 가정들도 태극기 게양에 앞장섰습니다. 이번 태극기 달기 범시민운동은 연중 24시간 국기 게양제도 시행에 따라 전개됐습니다. 공공기관은 평소대로 24시간 게양을 하고 각 가정은 광복절 당일 오전 7시부터 6시까지 게양합니다. 심한 비바람 등 악천후로 국기가 훼손될 우려가 있는 경우엔 국기를 게양하지 않고 일시적일 때는 내렸다가 날씨가 갠 후 다시 달아야 합니다. 한편 오산시는 태극기를 게양하면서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하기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오산시의회는 지난 9일 지역의 현안 사항과 사회적 쟁점 사안을 지혜롭게 해결하기 위해 오산시의회 의원 아카데미를 의회 2회의실에서 운영했습니다. 오산시의회는 그동안 지방의원의 권한과 의무, 조례 입법의 범위와 기법, 예산 결산 심의와 검사 기법 등 지역의 현안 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8월부터 12월까지 사회에 걸쳐 확대 운영될 하반기 교육 가운데 첫 번째로 추진한 것입니다. 장애인 인권인식에 대한 개선과 성희롱 예방에 관한 사례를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의 장애인 인권 전문가를 초빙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오산시의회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육을 통해 최고의 의정활동과 품격 높은 의원의 역량을 발휘해 오산시의회의 발전은 물론 오산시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소식입니다. 안성시의 대표적인 특산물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한우인데요. 지난 5일 일죽면 신흥리에서 황은석 안성시장, 이동재 시의회 의장, 기관 사회단체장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생산자 단체 직영점인 일죽 한우타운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일죽 한우타운은 일죽 한우 영농조합법인에서 2012년 경기도 맞춤 농정사업으로 선정돼 건립한 것으로 지난해 착공 후 이번에 준공식을 갖게 됐습니다. 이날 준공식에서 황은성 안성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일죽 한우타운이 지역의 명소로 소비자에게 사랑받는 생산자단체 직영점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 안성맞춤 한우 가치를 높이는 데 노력하고 소비자가 원하는 최고의 먹거리 생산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시설 내부에는 시식, 판매장, 안성맞춤 장터, 홍보 및 미디어 장터 등이 구비되어 있으며 일죽 한우타운 준공을 통해 안성맞춤 브랜드 홍보와 지역에서 생산되는 한우 소비 촉진은 물론 농가 소득 증대에도 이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안성시는 낙원동 일대의 낙원 역사공원을 새롭게 정비하기 위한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1925년 조성된 안성 낙원 역사공원이 새단장됩니다. 낙원공원은 문화재가 많고 도심에 위치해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지만 1925년 조성된 탓에 시설이 낡아 공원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있어 왔습니다. 안성시는 시민의 의견을 모아 내년 말까지 역사공원을 시민의 품으로 돌아가게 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YBC 종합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